구충제 효과, 이럴 때만 복용하면 됩니다. 아이들 밥 주면 뭐해요? 기생충이 다 먹는데. 봄, 가을은 온 가족이 구충제를 복용할 시기입니다. 이런 문구가 익숙하신 분들 많으시죠? 과거와 달리 위생관념이 높아진 요즘에도 구충제를 복용해야 할까요? 우리나라 국민의 회충란 양성률은 천구백칠십일 년 절반 이상에서 이천십이 년 영 점 영이오 퍼센트로 급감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구충제를 투여하고 인분 비료가 화학비료로 전환되었기 때문인데요. 이렇게 감염률이 낮은 상태에서 전 국민이 구충제를 정기적으로 복용할 필요는 없답니다. 일반 의약품 구충제는 토양 매개성 기생충에는 효과가 있지만 성충이 아닌 알의 상태일 때는 효과가 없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기생충에 감염되더라도 증상이 나타나지 않지만 면역 저하자와 위생상태 불량 시에는 여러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분은 구충제를 복용하세요. 위생상태가 좋지 않은 국가로 여행하신 분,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 민물고기를 자주 드시는 분은 대비가 필요합니다. 민물고기와 바다 생선의 내장을 덜 익혀 먹으면 간흡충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 진료를 받으세요. 과다 복용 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용법대로 복용하시고 간 질환자, 임산부는 드시지 마세요.